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
어, 오케이. 리짓군즈 소신발언 좀 할게요. 리짓군즈의 그 카톡 내용이 사실이라면 좀 많이 실망했어요. 내가 제이오랑도 크루였고, 리짓군즈 일주일에 뭐 여자를 한번 바꾼다 뱃사공이, 난 그건 이해가 안 돼. 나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. 좀 이해가 안 돼. 나, 나 좀 많이 실망했어. 그 모습을 보고 막 키키키키키키키키 하고, 만약에 내가 그런 게 올라왔으면 야 이거 빨리 지워, 이거 이, 이런 건 아니야 라고 했을 것 같아. 그래서 리짓군즈 같은 경우는 큰 문제고, 내가 생각했을 때는 뱃사공도 뭐 내 친구지만서도, 뱃사공도 내 친구지만서도 뭐 죄가 있긴 해. 근데 이제 던밀스 아내가 상처받았을 거로 생각한 거를 보면 너무 너무 아니고, 어, 너무 아니고, 나도 오늘 그 카톡 내용을 보고 좀 충격을 먹었는데, 그 카톡 내용이 진실이라면 나로서는 나로서는 감당이 안 될 것 같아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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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?
정말 한 번만 더 기회 주시면 안 될까요?
다시는 못 듣습니다.
아.